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8월 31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하락세 이어갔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파월 Fed 의장의 매파 발언 여파가 지속된 가운데 Fed 인사들의 매파 발언이 이어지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0.96% 하락을 했고 S&P 500 지수 마이너스 1.1%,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1.12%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날 투자자들은 지난주 파월 의장의 이 매파적인 발언의 여진을 주시하면서 향후 긴축 행보와 국채금리의 움직임 그리고 노동시장 지표 등을 주시했습니다. 앞서 파월 의장은 지난 26일 와이오밍주 잭슨홀에서 열린 연례 경제정책 심포지엄 연설을 통해 앞으로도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가는 것은 물론 이후에도 성장을 희생하더라도 높은 수준의 금리를 유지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특히 이날 발표된 미국의 일자리 증가 소식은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공격적인 금리 인상 경로를 유지할 또 다른 이유가 될 수 있다는 우려를 자극했습니다. 이날 미국 노동부가 공개한 구인 이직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기업들의 7월 구인 건수는 약 1,120만 건으로 전월보다 소폭 늘었습니다. 이에 미국 기업들의 노동 수요가 되살아난 가운데 오히려 초과 수요 현상이 강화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좀처럼 완화되지 않을 거란 진단이 나오는 거죠. 또 미국 컨퍼런스 보드가 집계하는 8월 소비자 신뢰지수는 103.2로 집계되며 월가 예상치와 전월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이 지수는 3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이는 전월 95.3을 크게 상회했고 팩트셋이 조사한 경제학자들의 예상치인 97.4보다도 높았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투자은행 UBS는 미국이 내년에 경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60%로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모건스탠리 아시아 회장을 역임한 스티븐 로치 예일대 교수는 CNBC 패스트머니에 출연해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미국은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그는 실업률이 5%를 넘어 6%까지 갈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긴축 우려에 이날 국채 수익률은 치솟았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에 민감한 2년물 국채금리는 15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장중 3.497%까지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10년물 국채금리 역시 3.13%로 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대형 기술주들이 약세를 이어가면서 증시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국제유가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WTI 10월 인도분 가격은요, 전거래일 대비 5.37달러 급락한 91.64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오펙 플러스 감산 우려 완화 등의 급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업종별로는 하락 업종이 우세합니다. 네, 대형 기술주들부터 해서 반도체, IT, 전체적으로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이죠. 종목별로 또 이제 체크를 해보면요. 기술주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구글 모두 다 하락세, 지금 좀 하락 마감되었다 보시면 되겠고, 또 특히 투자은행 시티가 이 반도체 업황이 10년 만에 최악의 침체기에 접어들었다라고 밝히면서 반도체 전체적으로 지지부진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유가가 또 하루 만에 급락을 하면서 엑슨모빌, 쉐브론, 마라톤 오일, 체사피크 에너지 등 에너지 관련주들도 동반 하락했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고, 스냅 같은 경우는요, 직원 20%를 이제 정리할 계획이라고 발표하면서 2.53% 하락 마감되었습니다. 네, 전기차 쪽도 또다시 좀 지지부진한 흐름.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탄력 있게 상승세를 이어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미국 증시에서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국내장은 어제도 미국장이 좀 지지부진해서 걱정을 하신 분들이 많았을 건데, 우리의 우려와 달리 국내장 나름 견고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외인기관 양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최고치로 2.2%나 상승하면서 마감이 되었죠. 여기에는 이제 전기차 쪽뿐만 아니라 헬스케어, 바이오죠. 예, 바이오 그리고 게임 쪽, 그리고 OTT 이쪽으로도 수급이 쭉쭉 몰리면서 강한 흐름 보여줬다. 그리고 코스피에서는요, 외인기관이 이제 양 매도로 찍히긴 했으나 이들의 수급이 들어온 개별 종목은 아주 강하게 움직여주면서 지수를 받쳐줬다. 대형주, 특히 현대차, 기아 같은 자동차, 전기차 관련주 흐름이 매우 좋으면서 지수가 그래도 나름 옆으로 박스권 행보를 보이는 듯한 느낌을 준다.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질 거라는 거 체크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더 어려운 장일 겁니다. 지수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개별 종목을 공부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 점을 계속 체크하시면서 외국인 기관 수급 꼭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벌써 8월 마지막 장인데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9월부터는 주식 누나가 조금 더 정기적으로 시간을 정해서 저녁 방송을 정기적으로 하는 스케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에 제가 갑자기 취업을 하고 급하게 막 왔다 갔다 라이브 방송을 하느라 정신 없으셨을 건데, 그래도 이해해 주시면서 같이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8월도 정말 힘든 장, 나름 수익도 챙기면서도 또 대응을 했던 그런 장인데, 9월에는 원래 좀 9월이 항상 좀 쉽지 않은 장이다 이렇게 보잖아요. 하지만 우리 9월도 8월처럼 잘 이겨내서 수익 꼭 챙겨가는 그런 장이 될 수 있게 같이 노력해 봅시다. 오늘 8월 마지막 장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이따 또 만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